그거 삼십 분 안에 한번 해보십시오.
어, 삼십 분 안에?
네네.
아,
아, 무리는 아닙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왜 곡소리가 나옵니까? <laughs> 왜 곡소리가 나옵니까?
거꾸로 붙였어요.
예?
<laughs> 거꾸로 붙였습니다.
아하.
아, 정신 좀 나갔네.
아, 예. 자중해야지. 좋습니다.
아, 오늘 이론책.
일어나고 얘기하니까 이게 <laughs>
네. 잠깐만요.
지금 이제 평천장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잠깐만요. 한 천장을 했죠. 네.
이제는 뭘 하실 거냐 하면 우물천장을 하실 겁니다.
우물천장.
예. 왜 우물천장이
우물천장은 이렇게 튀어져 나온 거를 우물천장.
튀어나오거나 들어가 있거나, 왜 우물천장이다?
아,
허목수님, 왜 우물천장?
우물처럼 생겼어.
<laughs> 두레박 해가지고 물 푸는 건가요?
우물처럼 딱 들어갔어요.
자, 그럼 우리 허목수님 우물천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를 좀 다시 해야 되는데.
아, 그거 그냥 아시죠?
<laughs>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
우물천장. 왜 우물천장이라고 하느냐? 허목수님, 왜 우물천장이라고? 글쎄요.
그, 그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냥 생긴 게 그냥 우물처럼 생겼다 해서 우물천장 아니에요?
어이구, 맞습니다.
입구가? 예.
그게 아니라 우리 한자로
네.
우물정, 뭐죠?
정. 네.
샵. 그래서 우물천장이고, 우물정자를 써서 우물천장이라고도 하고 정천장이라고도 합니다. 우물정자, 우물정정.
뭔 천장이요?
이게
아, 정청장.
예. 아, 아.
우물정.
네.
그래서 정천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테두리를 요렇게 우물정자에 테두리를 싹 감으면 우물천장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단면도로 보시면 지금 평천장이 만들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요렇게 된 게 우물천장입니다. 기본 우물천장. 우물천장이 또 반대로 반대로 어 바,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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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이것도 우물천장이에요.
아, 좀 아래에서 보는 게 아니라 여기가 천, 천장이라는 거죠.
단면. 그렇죠.
단면 예.
아,
이게 천장. 아, 그, 어.
들어가 있거나 나와 있거나.
그렇죠. 두 가지 방법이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이런 형태.
음?
이걸 평면도로 보시면 어떤 모양이 되냐 하면 이런 모양.
여기는 나오고 여기 들어가고예요.
얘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나오고 얘 들어가고.
네. 이게 이제 기본적인 우물천장인데, 예전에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조명, 간접, 이제 조명의 효, 그렇죠.
간접 조명 때문에. 음.
간접 효과를 많이 줘서 이제 우리가 간접을 넣는다 해서 간접 우물천장입니다. 간접 조명이 들어간다고 해서.
음, 네, 네.
네. 자, 그러면 홍 목사님. 자, 우리, 우리, 어, 그러면 기본, 기본 우물천장에 대해서.
예.
그래서 아니, 모르셔도 돼요. 근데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 보시면 나중에 또 어차피 또 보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한지가 조, 조금 돼가지고 그냥 아무 데나 한번 해가지고.
예, 예. 그래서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제가 옆에서 짚어드릴 거니까, 이제 우물천장을 어떻게 만들 거냐가 중요합니다.
예. 네. 예.
그 순서를 한번 쭉 읊어보시자고요.
그럼 여기서 우물천장을 어떤 기준으로 지금 제가 만드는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이거 기준, 이제 이게 순서가, 순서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될 거예요.
네. 일 번.
왜 이렇게 만들어야 되냐면, 일단, 자, 우리 허 목사님, 자, 우물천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예. 예. 일단 기존에 평천장 돼 있죠.
네.
예, 평천장이 돼 있으니까 일단 엣지에서
그렇죠. 저거, 저, 강 목사님 되게 거실에 천정이 어떻게 돼 있던가요?
천장을 안 쳐다봐가지고.
에?
천장 한 번도 보신, 거실 천장 한 번도 보신,
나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몇 년도 시공이?
되게,
요즘에 이렇게 대부분.
아, 그렇게 거실,
예.
거의, 거의 이렇게 나와 있- 기억 안 나요.
음.
아, 그렇게 항상 사시는데, 오늘 아침에도 출근을 하셨는데, 아, 밑에만 이렇게 보고 다니시니까, 그럼 오늘 저녁에 가서 이제 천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고, 자, 우물 천장, 어, 이제 중요한 게 레벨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해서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까지 이제 한번 가보시자고요.
저는 뭐 이렇게 앞에만 보고 다녀가지고. 네.
목사님.
네. 레벨은 기존에 평천장을 할 적에 아마 레벨은 잡아놓으셨을 거예요.
네.
근데 거기서 한 번 더 평천장 만드는 방식과 똑같이 생략을 할게요. 똑같이 레벨을 보셔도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그게 정확하면 믿고 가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엣지에서 삼백오십 정도를 띄워서 사면에서.
아, 일단 레벨 보는 게 중요하죠.
아, 그런가요?
왜냐하면 천장에다가 우리가 우물을, 거, 어, 저, 우물 천장을 그려야 되니까.
네. 네. 네.
이걸 어떻게 그리느냐가 중요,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그 그림이 제대로 나와야 만들어지거든요. 지금 보십시오.
네네.
허목님 다시 우물 천장 만들으라고 하면 못 만드세요.
네. 자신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짚어보시자고요.
네. 어,
음. 자, 싹 지우시고, 싹 지우시고. 이제 기본 우물 천장 만드실 겁니다. 우물 천장인데 간접 우물 천장, 간접 조명이 들어가는 우물 천장을 만드실 겁니다. 음, 이제 첫 번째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한번 짚.
그러니까 우물천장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지 거리를 해가지고 수직 수평 맞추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 이제 방법 순서가 있겠죠.
네.
어, 어떻게 일단 레벨을 잡는 방법이 있어야 되겠죠.
일단 수직 레벨은 가장 그냥 아,
지금 이제 바닥하고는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일단 기본 위에 이제 그림이 이제 위에 레벨이 다 맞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예, 예. 그 중심 잡는 거 이제.
그러면 이제 그렇죠.
예.
중심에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직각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 직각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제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안 되면은 말짱 꽝이죠.
어, 밑에서 천장을 봤을 때,
아, 천장을 봤을 때 좋습니다.
천장을 봤을 때
레벨은 다 맞춰놓는다는 얘기죠.
이미, 이미 이제 만들어진 거잖아요.
맞춰놓고. 네.
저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레벨을 맞추면 저게 안 맞아 떨어져요, 이제는.
음, 음.
즉, 예.
반듯하면 좋은데 실제 반듯하지 않다는 가정.
예. 가정해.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 이렇게 뭐 요렇게 됐어요. 반듯하다고 가정을 할게요.
음, 아, 일단, 일단, 어, 정사각형인지 직사각형인지, 이게, 요거는 그 다음에, 예, 그걸 먼저 한번 해주시고, 다 이게 레벨 잡는 방법에서 다시 지금 이렇게 변형된 거에 의해서 잡는 거 다시 한번 더 가시죠.
예.
두 가지 방법으로. 예, 자, 사각형입니다. 기준을 어떻게 잡을 거냐. 하, 좋습니다. 방이 삐뚤으면 합니다. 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아, <laughs> 아, 어떻게 했더라?
일단 여기
이,
그렇죠.
예, 길을 예, 예, 예.
이 일이 가로.
음.
폭 length width. 예.
아, 이거 영어였군요.
아,
예.
<laughs> 일, 이, 삼으로 봤어요.
그다음에 아, 그래요?
아, 아, 예.
<laughs> 이거 일, 이, 삼.
아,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여기서 길이를 일단 재게, 재야겠죠?
아.
재야겠죠? 잰 다음에 이제 중심을 맞춰요.